자, 오늘은 유엑스링크 보유자분들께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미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겠지만 유엑스링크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일 오후 세 시에 상장 폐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상폐라는 단어만 들어도 마음이 덜컹덜컹 하실 텐데요. 자, 지금 가격이 현재 많이 내려와 있고 내 자산이 갇히는 느낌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난 건 아닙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께 현실적인 두 가지 가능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마지막 피날레 상승이 한번 나옵니다. 자, 우리가 이것을 세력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자면 세력들 또한 물량을 한번 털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됩니다. 이 상폐빔이 나와줬을 때 우리가 정확한 타이밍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사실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다 할 상폐빔이 한 번도 나와주질 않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 상폐빔이 한번 나왔을 때 그때 우리가 물량을 좀 정리하는 쪽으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코인의 주가는 이십사 시간 동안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주주님들께서 주가가 언제 변동이 나올지가 모르기 때문에 어디에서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될지, 자, 매도 타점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전업으로 트레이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실시간으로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매도 타점이 도달됐을 때 우리 주주님들께 정확한 매도 가격을 말씀드릴 겁니다. 자, 현재 약 오 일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자, 제가 예상하는 것은 이번 주 주말, 자, 이번 주 주말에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마지막 피날레 상승이 주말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큰 변동성이 나온다면 제가 매도 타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른 거래소로 이동을 해서 자, 그 거래소에서 매도를 하는 겁니다. 자, 이거 자, 정확한 매도 타점과 거래소로 이동해서 매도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 사이트가 나옵니다. 이 구글 폼 사이트를 클릭하시면요. 자, 이렇게 천 퍼센트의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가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매도할 수 있는 타점, 이 타점에다가 체크를 하시고요. 자, 그리고 거래소로 이동해서 매도하는 방법, 타점과 거래소, 자, 이 두 가지에 체크를 하신 이후에 자, 밑에 보시면 우리 주주님들의 연락처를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연락처를 정확하게 기재해 주셔야 타점과 거래소 이동해서 매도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정확한 연락처를 기재해 주신 후에 제출 버튼을 누르면 완료가 됩니다. 자, 이번에 꼭 좋은 매도 타점을 잡아 가셔서 최소한의 손실을 줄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투자하게 되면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투자하시겠습니까? 자, 현재 보시고 있는 이 종목이 투자하면 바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주주님들께서 이 패턴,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차트의 패턴 굉장히 익숙한 패턴이죠. 그렇습니다. 하락 쐐기형 패턴입니다. 고점과 저점을 지속적으로 좁혀가면서 결국에는 추세 반대 방향으로 시세가 분출되는 패턴입니다. 자, 현재 이미지를 보시면 자, 고점과 저점을 지속적으로 좁혀가면서 결국에는 추세 반대 방향으로 시세가 분출되는 패턴입니다. 자, 하지만 이 패턴에서는 뭔가 조금 다른 게 있습니다. 자, 하단을 이탈하면서 다시 한번 이 수렴 안으로 들어왔다는 겁니다. 자, 차트 패턴에서는 이러한 패턴을 페이크 아웃이라고 합니다. 자, 페이크 아웃은 자, 주가에서 수렴 이후에 자, 수렴 상단을 돌파하는 척하다가 다시 한번 수렴으로 회귀하는 것을 페이크 아웃이라고 합니다. 자, 하단을 이탈하면서 하락하는 듯 싶었으나 다시 한번 수렴 안으로 안착했기 때문에 매도의 페이크 아웃이 발생된 것입니다. 즉, 이 구간에서 개미들의 손절 물량을 다시 한번 받아먹으면서 주가를 상승시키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자, 가장 최근의 차트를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버추얼 프로토콜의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하락 쐐기형 패턴이 발생이 됐고, 자, 하락 쐐기의 하단을 이탈하면서 다시 한번 이 수렴 안으로 진입했습니다. 자, 진입하면서 어떻게 됐죠? 반대 방향인 이 상단을 돌파하면서 큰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을 한번 보시면, 자, 똑같죠? 하단을 이탈했으나 다시 한번 수렴 안으로 진입했기 때문에 우리는 상단의 돌파까지 기대할 수 있는 상승이 나와준다는 겁니다. 자, 지금 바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면 투자하시겠습니까? 자, 이 종목을 제가 무료로 드릴 건데 무료로 받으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제 영상의 하단부에 보시면요. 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자, 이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구글 폼 페이지가 나옵니다. 자, 이 사이트를 클릭하시면요. 자, 이렇게 천 퍼센트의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 밑에 보시면 자, 타점, 히든 종목, 텔레그램 입장, 거래소 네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히든 종목을 체크하시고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주주님들의 연락처를 제대로 기재해 주셔야 주주님들께 히든 종목이 제대로 발송이 됩니다. 자, 만약에 연락처를 잘못 기재하시면 다른 분에게 히든 종목이 발송이 되겠죠. 자, 연락처를 기재해 주신 이후에는 제출 버튼만 누르면 끝납니다. 자, 굉장히 간단하죠. 초등학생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투자하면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자, 꼭 잡아가셔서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이번 기회 꼭 잡아가셔서 자, 수익까지 극대화되시길 바라겠습니다.